신앙 고백하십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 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세찬 찬송가 327장 찬송합니다. 327장입니다. 주님 주실 화평 믿음 얻기 위해 너는 정성껏 기도했나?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치기 전 복을 받을 줄 생각 마라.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라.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밝은 빛이 항상 활동하며 선한 사업을 힘쓰겠나. 자유 얻으려고 주의 뜻을 따라 너의 모든 것 희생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주의 제단 앞에 모두 바친 후에 주와 온전히 사귀겠네. 저의 주신 기쁨 또한 그의 사랑 어찌 말로 다 형용하랴. 주의 제단에 산제사 드린 후에 주 내 맘을 주장하니 주의 뜻을 따라 그와 동행하면 영생복락을 누리겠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묵상 본문 말씀은 로마서 16장 17절 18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합니다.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시작. 형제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너희가 배운 교훈을 거스려 분쟁을 일으키거나 거치게 하는 자들을 살피고 그들에게서 떠나라. 이와 같은 자들은 우리 주 그리스도를 섬기지 아니하고 다만 자기들의 배만 섬기나니 교활한 말과 아첨의 말로 순진한 자들의 마음을 미혹하느니라. 아멘.
사람이 배움의 중요성이 있어서 학교를 가야 되고 시기에 공부를 안 하면 세상 참 힘들게 살아. 세상에서 무지하다는 것만큼 서러움도 없고 차별 많이 받는 것도 없습니다. 요즘 어떻게 대학이라도 내보내보려고 자식들을 그렇게 부모들이 고생하면서 열심히 가르치고 그 비싼 등록금에도 불구하고 학교를 보내는데 또 공부하기가 쉽질 않아요. 세상 공부도 그러한데 그리스도인에게 하나님을 안다, 하나님을 공부한다, 이거 쉽지 않다는 거지요. 많은 교회들 무슨 성경 공부하네, 무슨 세미나 하네, 뭐 목사님들도 배워야 한다고 무슨 세미나하고 무슨 세미나하고 하고 그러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하나님을 알게 될까? 수사들은, 수도사들은 모든 것을 버리고 결혼도 안 하고 하나님을 알고자 하나님과 결혼한다 그래서 수도원에 들어가서 그렇게 열심히 수도하는데도, 그런데도 하나님을 잘 모르겠다 하는 그런 세상에서, 그런 우리 현실에서 글쎄 하나님을 지식적으로 공부해서 알 수가 있는 것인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아는 지식에 대해서 굉장히 성경은 강조합니다. 잠언 1장 7절에 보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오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라 그랬어요. 잠언 2장 10절에 보니까 지혜가 내 마음에 들어가면 지식이 내 영혼에 즐겁게 될 것이요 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을 아는 지식, 하나님을 어떻게 하면 알까? 하나님을 세상보다 더 잘 알 수 없을까? 세상을 아는 것도 힘든 판에 세상이 얼마나 빨리 빨리 변합니까? 10년이면 강산도 변한다는데 요즘 1년만 되면 강산이 변하는 것 같아요. 1년만 지나면 엄청난 많은 상품들이 쏟아져 나오고, 심지어 지하철 타는 것도 버스 타는 것도 달라진다고 하는 거지. 세상을 모르면은 힘들게 살아가지만, 그러나 하나님을 모르면은 고통스럽다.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몰라요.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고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없으면 신앙생활도 심히 어려워요. 호세아서 4장 6절에 보니까 내 백성이 지식이 없으므로 망하는도다. 너희가 하나님의 아는 지식을 버렸으니 나도 너를 버려. 너희가 하나님 앞에 나서지 못하는 제사장이 되지 못하게 할 것이요. 너희가 하나님의 율법을 잊어버리면 내가 나도 너의 자녀를 잊으리라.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자녀까지 하나님께서 잊어버리신다고. 이게 엄청난 우리에게 협박이 될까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으면 그러나 자손만대의 축복을 주신다 그랬다. 하나님을 잊어버리면 자손만대로 하나님의 자녀들을 잊어버린다 그랬다. 그러셨단 말이죠. 하나님은 알면 알수록 그러나 은혜가 넘치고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얼마나 많은 것을 준비하시고 복되게 하시는 것을 깨닫고 소망 중에 달려 기뻐하게 되는 것이지. 전도서 7장 12절에 보니까 지혜도 보호하는 것이 되고 돈도 보호하는 것이 되나 지식에 더욱 아름다운 지혜는 지혜 얻는 자의 생명을 보존함이라. 하나님을 알면 원천적인 생명에 대해서 생명의 구원을 받는다는 거예요. 예수 믿어 구원받는 거잖아요. 그 구원이 이 생에서도 구원받고 저생에서도 구원받고, 그래서 사람은 두 번 죽는 거예요. 육신으로 죽고 마지막 심판 때 또 죽는다는 것이죠. 그러나 예수 믿는 사람은 영원한 부활의 심판이 예비되어 있기 때문에 죽지 아니에요. 육신은 죽어도 다시 썩지 않을 몸으로 산다는 거죠. 근데 나뿐만 아니라 나 자손까지 생명도 하나님이 보장해 주셨으니 얼마나 하나님의 은혜가 한량없이 크신 것입니까? 하나님 알면 세상의 물질도 세상의 생명도 나의 생명뿐만 아니라 자손만대 축복도 다 보장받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세상 사람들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아요. 그리고 많은 사람이 하나님을 모르고 심지어 세상도 모르고 죽는단 말이죠. 하나님이 세상과 상관없어서 알려고 하지 않을까요? 그러나 그렇지 않는다고 또 봅니다. 나 자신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세상 모든 만물도 하나님이 만드시고 그 이치도 하나님께서 규정하셔서 다 운행하는 것인 걸 우리가 알지 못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를 예비하셔서 우리 마음에 하나님 나라를 두게 하셔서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게 하시는 것도 다 하나님이신다 시다 말입니다. 만복의 근원도 하나님이시죠. 근데 이 하나님을 알려고 하지 않아요. 믿으면 된다 그래서 그냥 나와서 믿는 것 같지만 그 믿는 게 그렇게 쉬운가요? 우리 교회 성도님들도 믿음을 그렇게 오래 가져도 날마다 힘들게 신앙생활들을 하잖아요. 세상은 영화의 세트장과 같아요. 늘 나오는 드라마 현실과 같다는 한번 생각을 해보십시오. 드라마에 나오는 현실이 어때요? 주인공은 예수를 믿는 나라고 생각하면, 주인공은 우리라고 생각하면, 우리의 송도 교회라고 생각하면, 그 드라마 영화 속에 승리하는 주인공이 있고 패배하는 악인들이 있어요. 드라마나 영화에 공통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근데 요즘 드라마 보면 원수 갚는 게 참 좋으니까 원수 갚는 일을 하는데, 그 주인공이 혼자 원수 갚는 드라마가 있느냐 말이에요. 살 보세요. 연속극 보세요. 거기 주인공이 홀로 원수 갚고 주인공이 홀로 잘 돼서 이렇게 크는 거 없어요. 누군가 재벌 아버지가 나타나든가 재벌 삼촌이 나타나든가 무슨 백작이 나타나든가 공작이 나타나든가 한단 말이에요. 다 하나님을, 작가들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 많아요. 그래서 성경에서 그 스토리를 따온 사람들이 많다는 거지. 근데 우리는 하나님이 계셔서 내가 승리하고 하나님이 계셔서 내가 형통하고 하나님이 계셔서 복받는다는 걸 쉽게 생각을 못한단 말이죠. 연속극 맨날 보고 영화 맨날 보면서도 말이에요. 성경도 읽고 설교도 듣고 때로는 집회도 참 뭔가 알려고 애를 많이 쓰는데, 근데 하나님은 완전히 알기 어려워요. 그게 머리로 하는 것이면, 하나님은 머리로 하는 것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하나님은 머리로 우리를 알게 하려 하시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체험으로 알게 하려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하나님을 믿게 하신다는 거죠. 이렇게 보면 나를 위해서 믿는 것인가, 대강 믿는 것인가 돌아볼 필요가 있어요. 우리 믿음. 내가 예수를 평생 믿었는데, 저도 뭐 신앙생활 40년 가까이, 뭐 50년 가까이 되지만, 내가 나를 위해서 예수 믿었다? 내가 이거 많이 후회하고 있어요. 근데 나를 버리고 예수를 믿으니까 이게 뭔가 달라지는 게 생긴다는 거지. 갈라디아서 2장 20절 보니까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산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신 것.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하여 자기 몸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빌립보서 1장 20절에 보면 아무 일에도 부끄럽지 아니하고 이제도 전과 같이 온전히 담대하게 살든지 죽든지 그리스도께서 내 몸에 나타나게 하려 하심이라. 사도 바울은 그렇게 증거하였지요. 사람들은 내 인생이 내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내 위에 나를 위해 마음대로 살려고 하지요. 예전에 마음대로 산 아버지들 많아요. 요즘 뭐 어떨까요? 한동안 이웃집 아버지가 보이다 몇 년 만에 또 돌아오기도 하고 아예 안 돌아온 아버지들 많았어요. 자기 혼자만 사는 아버지들 많았단 말이죠. 요즘 자녀들도 조금만 크면 부모를 그냥 떠나버려요. 조금만 뭐 있으면 고향 떠나버린단 말이죠. 여기도 고향뿐만 아니라 나라를 떠나 사는 베트남 며느리들도 많이 있고 동남아시아 며느리들 많이 있잖아요.
내 나라에서 안 되니까 다른 나라 가는 거고, 내 부모에게 안 되니까 세상에 의지하는 거예요. 어느 탤런트가 너 있다 그래서 아주 연인은 사로잡는 그런 말을 했답니다. 사람이 결혼하게 되면 아내 안에 남편이 있고 남편 안에 아내가 있어서 아주 잘 살아요. 사이가 좋아요. 근데 어느새 세월이면 남편 안에 아내가 없고 아내 안에 딴 남편이 있고 부모 안에 자식이 없고 자식 안에 부모가 없어요. 가정이 깨져버리는 거예요. 그때부터 삶이 그때부터 고달파지는 여간 문제가 아니에요. 자식들도 마찬가지잖아요. 어릴 때부터 원하는 거 다 해주다 보면 인생에 큰 문제 생겨요. 하나님도 그래서 우리에게 시련을 주시고 고난을 주시고 우리에게 시험을 주시는 거예요. 그러나 시험 당할 것밖에 당할 것이 없으니까 시험 당할 때 능히 피할 길을 주사 우리를 지켜주신단 말이죠. 우리를 훈련시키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는 일에 하나님을 소망하는 일에 계속 연습시킨단 말이죠. 그것이 우리가 육신이 죽을 때까지 계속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겸손할 필요가 있어요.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알기를 원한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믿기를 원한다. 나는 날마다 하나님을 알기 위하여 믿는다. 오늘도. 하나님을 어떻게 다 알겠어요? 저도 몰라요. 저도 성경 66권 이래저래 공부는 했어도 다 몰라요. 그냥 믿음으로 하는 거예요. 그냥 오늘도 가르쳐 주십시오. 오늘도 성령으로 지혜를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는 거지. 목사가 자기 안에 자기 마음에 성도들이 없으면 그 교회가 제대로 되겠어요? 성도들 안에 하나님이 없는데 그 신앙이 제대로 되겠냐 하는 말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아니, 우리 안에 하나님 안에 계시고 그리스도만 섬기기를 항상 계속해야 된다. 100% 그리스도가 내 마음에 어디에 있겠어요? 원수들이 수시로 가라지를 심어놓고 가는데 마음만 약해지면 하나님 생각보다 세상 물질 생각나고 세상의 권세 생각이 나는데 하나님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자손만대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예비하셔요. 노아의 노아의 자손을 축복하시고 아브라함에게는 아브라함의 자손을 축복하시고 그들의 믿음을 보고 말이죠. 내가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나를 위한 것이 절대 아니란 말이에요. 수백 대 수천 대 내가 수백 년 수천 년 후에 일어나는 후손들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이제 나 하나에 달려있단 말이에요. 내 신앙에 달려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을 더욱더 알기 더 원하고 더욱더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기를 원해야 된다고 하는 거죠.
나를 위한 신앙생활 버리고 하나님을 알게 되면, 하나님을 알고 나서 나를 포기해야 된다는 걸 알게 돼요. 근데 모든 종교에서 똑같아요. 하나님을 알고 절대자를 알기 위해서 자기 자신을 포기한다는 거 똑같단 말이에요. 똑같은 현실이에요. 불교에서는 스님들이 출가해서 머리를 깎고 절로 들어가 버려요. 결혼도 안 해요. 개신교에서도 캐톨릭에서도 결혼 안 하고 수녀가 되고 수사가 되는 사람 많이 있어요. 물론 신부들도 결혼을 안 하잖아요. 기독교 신앙도 하나님을 위해서 살아라, 하나님만 믿어라, 예수 그리스도를 섬기라 하는데, 그런데 조금만 지나면 내 안에 내가 주인이 돼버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저 방구석에 서랍 속에 들어가 계시다고 하는 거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을 통해서 나를 만드세요. 나를 부르셔요. 나를 세우신다고 하세요. 나를 빛나게 하세요. 하나님을 드러내고 예수를 믿는다는 것은 나를 포기하는 게 절대 아니에요. 나는 나를 포기할지라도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는다 하시는 거죠. 하나님께 영광 돌리시고 하나님께서 나를 높이시고 하나님께서 지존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보좌 앞에 나를 예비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도 생각하시고 감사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신앙생활 쉬운데 참 어렵게 믿어요. 죽어도 안 버려. 내 마음에 있는 그 세상 것을 말이죠. 죽어도 그 고집을 놓지 못해요. 그 하나님을 잘 모르는 거예요. 잘 알 수가 없어요. 이렇게 눈앞에 뭐 콩깍지가 씌어가지고 연애할 때는 좋을 줄 몰라도 하나님 앞에 이 색안경이 끼어져 있으니까 하나님을 제대로 못 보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누군가 묵상하고 생각하면 하나님을 잘 알게 돼서 예수 믿으라 하는데 그 예수는 믿지 않고 예수 믿으면 복 받으니까 내가 믿는다. 예수 믿으면 출세하니까 내가 믿는다. 예수 믿으면 대통령 당선된다. 그러니까 여의도 순복음교회 가서 우상숭배자가 설교하고 내려오고 세상이 그런 거예요. 그런 거. 하나님은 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셨어요. 너희 아버지가 온전하신 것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하셨어요. 누가복음 6장 36절에 너희 아버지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그랬어요. 우리가 온전하게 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러나 온전하심과 온전하게 된 게 아니잖아요. 예수 믿고 자꾸 자꾸 하나님과 가까워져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변화되라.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가 우리 힘으로 절대 온전하게 되지 못합니다. 우리 힘으로 절대 하나님같이 되지 못합니다. 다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되려고 하는 것입니다. 된 줄로 생각하지 않고 되려고 하는 것. 앞에 있는 일은 저 뒤에 있는 일은 잊어버리고 앞에 있는 것을 잡으려고 오늘도 달려가는 이 신앙.
오늘 본문 6장 말씀을 통해서 나를 위한 신앙생활보다 예수 그리스도를 먼저 내세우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우리의 믿음을 통해서 우리를 세우시고 우리에게 복 주시는 분이신 줄 믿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과 더욱 가까이 갈 수 있도록 부르심을 감사합니다. 오늘 주일 새벽입니다. 우리가 기도드리는 거, 우리 송도교회 성도들 오늘도 주일 대예배 다 나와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와 영광을 돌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해서 저희가 은혜를 받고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에 참으로 편하고도 행복한 하나님 나라의 축복으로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을 배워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몸이 연약한 팔다리에 힘을 주셔서 힘차게 교회에 걸어오게 하여 주시옵고, 아픈 다리에 힘을 내어 일어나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는 오늘 하루 될 수 있도록 우리 송도교회 모든 성도들을 주님께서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의 기도로 마칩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지 말게 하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